얘들아, 나 오늘 컴퓨터를 켰는데 메인 모니터 오른쪽 위에 뭐 이상한 게 떴는데 이게 뭐야?
할머니한테 아이유라도 사랑해요란 말 잘 나옴.
FPS NA 10 GPU CPU 지연시간 NA, 이거 왜 떠 있는 거야? 이거 뭐야? 이게 왜 떠? 나 이런 거 필요 없어. 이거 거슬려요. 이거 어떻게 해? 이거 몰라. 그냥 오늘 갑자기 생겼어. 이게 뭐야? 누가 우리 집 좀 와봐.
그거 엔비디아가 네 프레임 보여주는 거임.
그래? 엔비디아가 내 프레임 보여주는 거라고? 엔비디아 어떻게 꺼? 엔비디아가 뭐야?
그거 너 컴퓨터 해킹당한 거임. 빨리 주소 불러라.
<laughs> 컴퓨터 해킹 당한 거임? <laughs> 누가 없애줘. Alt R. 와! 없어졌다!
그럼 내가 가서 어줄게 주소 좀은.
고마워!
시발 알려준 새끼들 다 뛰어내려라.
이제 너네 우리 집 안 와도 돼.
병신을.
<laughs> 아, 존나 웃겨.